한 바퀴 돌아도 되나요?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 그러면 이제 삼 차전이 생기고 제가 지면은 뭐 밥 사면 되니까. 일곱 개 어차피. 어, 감사합니다. 저에겐 두 가지 스트로크가 있습니다. 삼 구용 스트로크와 사 구용 스트로크 두 가지가 있습니다.
Nope.
와.
이러면 어쩔 건가? 네가 어쩔 거지?
와, 이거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는가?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네가 나한테 되겠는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쩔 건가?
엄마? 와, 또 운으로 치시려고.
호영이냐? 기다렸다 갔다.
아, 진짜 못 친다.
왜 갔어요? 몰라, 기다리다가.
아, 일단 초이스가 쓰레기예요.
근데 왜 아, 아, 알다가 안 치고?
가끔 샀는지.
들어가. 온다고.
있어요.
이렇게 치니까 없는 거예요.
잘 쳤으면 들어갔겠죠?
이건 사실 너무 어렵죠. 음, 그렇긴. 음. 어? 우와! 그걸 또 거기서 운을 발동시키시네.
Nope.
아, 역회전. Nope. 야, 식스 쿠션.
아.
오, 뭐야? 뭐야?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우와. 어, 어. 아, good shot.
제발.
우와. 오.
어쩔 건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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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쓰리 맞아?
안녕하세요.
쓰리 맞아?
맞는 것 같은데요?
여기 먼저 맞았어요, 여기.
아니 저기도 two 맞고 조금만 하나 더 맞고 내려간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은데? Two 맞고 여기서 바로 맞은 것 같은데?
Two 맞고 한 번 더 맞았어요.
카메라 판독 좀 해야 네, 비디오 판독 좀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비디오 판독 좀 하시죠. 예, 예, 비디오 판독 하시죠. 어? 안녕하세요. 아, 자, 괜찮으시죠? 비디오 판독 했잖아요.
카메라 판독했는데 인정. 이제 카메라로 써야 됩니다, 여러분.
맞아요. 아, 짧게 친 건데. 와. 오. 헐. 제발.
아, 그건 좀 그런데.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와.
Nice shot.
Nice, nice, nice.
어. 어.
쪼다이로. 네가 어쩔 건데? 네가 눈 이렇게 껌뻑껌뻑 옆에서 껌뻑껌뻑 옆에서 껌뻑껌뻑 눈 이렇게 껌뻑껌뻑 하면 어쩔 건데요?
갖다니다.
네가 어쩔 거죠? 네가 뭘 어떻게 할 거죠?
아, 그래?
어, 뭐야?
어, 될 것 같은데? 어, 많이 길구나. 어, 깜짝아.
두껍게 쳤는데?
외로워.
레전드.
와, 미쳤다 이거.
Legend. Legendary.
어.
와. 사실 전에 거 노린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잘못 맞았어요.
진짜 그렇긴 하겠네.
아, 엄마. 아, 지렸다. 와, 하나 차이야.
그 정도야? 근데 약간 근데 그건 뭐 아쉬운
뭐야? 오, 깜짝아. 오, 깜짝아.
내가 하나도 없어.
안 돼요. 아, 두, 두. 아, 제발.
아.
버릴게요.
니즈, 니즈를 막 심어주고.
우와! 와, 빈대 타는 줄 알았어.
아! 오! 감사합니다. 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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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애정합니다.
아, 먹었다 이거.
삐개잖아 어차피. 삐개잖아
어, 어, 어.
아.
어. 어.
오!
어. 그리고 추가 가격으로 더
아까 내가 친 것보다는 들어가면은 가기 좋아서.
아, 없어 없어. 아.
오, 없지? 없어야 해. 오. 야, 내 공이 어, 나.
야, 그러면은 진짜 그냥.
아, 말도 없다. 야.
뭐 주말에
말도 없다니까?
근데 같이 가자.
어우, 오, 오, 오. 캐릭터.
천방지축 돌아가는 천방지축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짱구는 정말
와. 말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기면 돈 좀 낸다고요, 여러분. 의심을 하지 말지어다. 오, 속이 후련하다, 진짜. 속이 후련해. 야, 이거 끝나서 가네. 예.
아 저기요 저기요 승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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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네가 이렇게 혓바닥 이렇게 하면 어쩔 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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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쩔 건가?
진짜 궁금해요. 고개 이렇게 하면서 이러면 어쩔 거죠? 약간 궁금하네? 아차차?
예, 맡김 제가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네.
제가 사구를 이겼고 삼 구 당신이 이겼잖아요.
음. 음.
적절하게 섞어서 백에 세 개?
음.
백셋?
백세? 백세?
백셋?
백둘보단 백셋이 낫지 않을까요?
백셋이 느낌이 좀 더 느낌이 있어.